그렇다는 거는 의사를 피하지 말고 계속해서 의사를 만나야 된다. 뭐 그런 것 같은데, 제일 처음에 라자르가 의사한테 가지 말고 자기한테 와라, 그런 말 했었잖아요. 그것도 의사한테 가면 뭔가 추가가 되는 것 같은데? 여기다 꽂아버리고, 이 찍찍 소리는 계속 나네. 근데 아까부터. 이뻐 이뻐 이뻐. 여기서 왼쪽 가가지고 한번 아까 생각하고 있는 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의사 처음 만나고, 그러고 보면 의사가 그러면 쥐를 죽이고 있는 거였나? 처음에? 이게 쥐를 죽이는 그런 장면인가? 여기서 라자르한테 안 가고, 알루엣 안 돼. 화내네 이 자식이. 갑자기 번역이 이렇게 되면은 의사의 진행도가 하나 오를 것 같아. 설마 이대로 game over 아니지? 그만해. 일단 요거는 아까랑 마찬가지네요. 처음 정신력이 깎일 때. 아, 의사 선생님 갑자기 영어 쓰네. 네, 미국에서 왔나봐요. 일어났다. 아무도 없어. 그 사람도 라자르도. 어디로 간 거지? 아니면 처음부터 도망쳐야 돼, 여기서. 달라졌다. 여기서 진행 상태를 보면은 의사랑 관계가 하나 올랐어. 이게 맞는 것 같다. 제가 여기서 의사 관계를 안 올렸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이제 그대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의사한테 말을 걸고 세이브. <clears throat> 자, 이게 네 번째인가 봐. 이게 못 봤던 것 같은데, 어느샌가 그 사람은 교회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 일을 제기하는 사람도 없고, 이제 없고, 줄어드는 마을 사람들도 미심쩍어하면서도 그자를 받아들였습니다. 제가 그 사람을 도와주기 시작한 것도 자연스러운 일이었을지도 몰라요. 교회에 가면 그 사람이 있었고, 그리고 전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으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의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 목전에서 하늘 향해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그들이 화덕의 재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고. 흑사병에 대한 이야기죠? 그 사람은 자신의 일을 거의 하지 않았어요. 그 대신인지 가끔 성경을 읽어주곤 했답니다. 어쩌면 교회에서 사니까 신부님의 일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을지도. 그렇다고 해도 그 설교를 듣는 사람은 저뿐이었습니다. 그렇구만. 자, 깨어났고 세이브 한번 하고. 막혔나? 3번이 막혔다. 자, 가져오라는 건가? 이제 그 아까 이벤트를 하면 되겠죠. 요번에는 의사랑 진행 상태가 5까지도 올라가겠다. 자, 여기서 못 하나 더 있어? 잠깐만. 일단 이거를 가져갔을 때 뭔가 막히나 볼게요. 세이브했고 가져간다. 가시면류관. 막힌 거, 1번 막혔다. 이럴 수가. 가시면류관을 갖고 오면 1번이 막히네. 와. 이걸 얻으면 안 되고, 월계관? 그거를 해야 되는구나. 일단 여기다가 세이브를 1번에 해놓고 2번부터 보겠습니다. 이걸 갖고 와서 2번을 보자. 가져간다. 자, 이걸 갖고 와서 2번 엔딩을 먼저 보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지금 맞나요? 지금 가도 그 라자르가 죽었다는 걸 아니까 그 선택지가 나오겠죠? 면류관 쓰는. 자, 여기서 쭉 얘기하고 마지막에 여기서 면류관을 낀 상태에서 말을 걸면은 일단 여기까진 대사가 같네? 자, 관객들이 자 주위로 바뀌었고 언젠가 꼭 라자르가 지하의 열쇠 줬고 이제 2번밖에 안 되네. 자, 2번 엔딩만 볼 수 있는 그런 상태네요. 지하의 열쇠를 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쭉 내려와서 여기가 바로 지하의 열쇠를 쓰는 곳이었죠. 자, 우선은 신부한테 말 걸어보고 근데 이렇게 뭔가 더러워져도 예쁜 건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아.
자, 문이, 선착장 입구를 열어야 된다고? 뭐야, 아직 안 했어? 아, 이런. <laughs> 이 못을 결국에는 써야 되나 보네. 그 스위치를 눌러야 선착장이 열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걸 결국엔 해야 되나 보네. 되게 귀찮다. 이걸 다 스킵하고 하고 싶었는데 여기다가 못으로. 네, 그러네요. 아, 겁나 귀찮네. 자, 못, 근데 못을 써도 안 없어지네? 아, 네, 쇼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말을 걸면은, 자, 뭐라고? 더 이상 찌를 필요가 없다고? 왜? 그럼 이 남은 하나의 못은 어디다 쓰는 거지?
BJ 쇼이 하트님 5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쇼이님 5개 감사합니다. 아, 제가 요즘 잘 찾아뵙질 못했는데, 다시 한번 5개 감사합니다. 쯔꾸르 뜻이 뭔가요? 쯔꾸르는 그 RPG 만들기 게임 툴 같은 걸로 만든, 그러니까 개인이 만든 그런 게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배를 탈 수 있겠죠? 여기서도 탈 수 있나? 아이, 막고 있어. 길막 쩌시네요. 자, 이제 배를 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나중에 꼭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보낸다, 내보내지 않는다 있는데 혹시라도 막혔는지 한번 보고요. 2번 안 막혔으니까 이 상태에서 세이브를 다른 데다 하나 해놓고 한번 타보겠습니다. 내보낸다. 아, 전혀 괜찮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배를 타고 한번 5번 엔딩 보겠습니다. 아, 5번 아니죠? 2번. 왜 스킵이 뜨지 근데? 과거 우리는 당신들과 같은 곳에 있었다. 당신들은 이웃고 우리가 있는 곳으로 온다. 뭘까? 이거 좀 뭔가 느낌이 이상해요. 2번 엔딩이 떠야 되는데 스킵이 나오는 걸 보니까 이거 이상한데? 자, 스킵. 뭐야 이거? 자, 3번 엔딩이 뜬 것 같아요 이거. 눈을 떴을 때 그 사람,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조금 추가가 된 건가? 일단 여기까지는 똑같죠? 다녀왔습니다. 끄덕였습니다. 아, 못을 하나 덜 박아서? 그리고 저는 마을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주께서 길을 인도해 주셨으니까 저는 그것을 따를 뿐입니다. 그때와 똑같이. 달라졌네. 오가는 사람들은 아직도 자신의 죄를 모르는 표정입니다. 그들도 이제 곧 알게 되겠죠. 분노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그 불에 태워져야 우리들은 부활의 날을 맞이할 수 있다. 주가 우리의 죄의 관을 가리키셨으니까. 거룩하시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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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 하늘과 땅에 가득한 그 영광, 지극히 높은 곳에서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미 받으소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 호산나. 야, 이렇게 쥐들 사이에서 끔찍하다 뭔가. 아, 그럴수가. 아직 저는 진엔딩을 보지 않았는데 스포를 하시다니. 자, 두 번째 엔딩이었습니다. 역병의 처녀. 요렇게 의사랑 같이 다니게 되는 그런 엔딩이었네. 역병의 처녀. 딱 엔딩 그 명을 봤을 때는 유추가 되네요. 엔딩명이 역병의 처녀니까 결국에는 라자르는 우리 주인공이 죽였다는 거네. 라자르 좀 불쌍하다.